저는 손진아고요. 어, 무의미의 축제 어, 질문은 앞에 그 지을쌤하고 똑같은 질문인데요. 다시 한번 읽, 읽을까요? <laughs> 아, 네. 라몽은 샤를과 칼리방에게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이제 이 세상을 뒤엎을 수도 없고 개조할 수도 없고 한심하게 굴러가는 걸 막을 도리도 없다는 걸 오래전에 깨달았어. 저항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 세상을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 것뿐이지. 하지만 내 눈에는 우리 장난이 힘을 잃었다는 게 보인다. 너는 기를 쓰고 파키스탄어를 해서 흥을 돋우려 하고 있어. 그래봐야 안 돼. 너는 피곤하고 지겹기만 할 거야. 피곤하고 지겨운 라몽이 샤를과 알랭과 함께 작품 말미에 보여준 것은 무의미의 축제이다. 의미 있는 축제가 아니라 무의미의 축제란 무엇인가? 왜 라몽은 하찮고 의미 없는 가치, 즉 무의미의 이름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그 무의미의 이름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하는가? 가 질문이었고요. <laughs> 어, 이 이야기를 어떻게 말을 시작을 해야 할지 항상 고민을 하다가 사실 이 이야기가 중심 사건 기승전결이 어떻다고 얘기를 하기엔 좀 애매한 그런 소설이어가지고 어, 다만 이, 사, 이 이야기의 메인 사건이 하나 나오는데 그건 이제 다르델로라고 하는 사람의 생일 파티가 이제 중심 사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다르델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일단 알 필요가 있는데, 다르델로는 이제 퇴직한 사람이고 이제 어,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해서 속물인데 어, 속물인 이유가 뭐 사람들한테 거만하게 대하거나 뭐 되게 잘난 체를 하거나 그래서 이제 속물인가, 속물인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눈에 비친 자신을 그 자신이 멋져 보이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이제 그런 속물적인 사람이고 어, 굉장히 말을 매끈하고 어, 화려한 그, 그 어법으로 구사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늘 아주 거창하고 장광설을 늘어놓는 그런 사람이고 모든 사람들 사이에서 굉장히 주목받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이 있고 다르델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생일, 자신의 생일 파티 열기 위해서 그 옛 직장 동료인 라몽한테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탁을 해서 자기 생일 파티를 같이 열어줄 친구들을 좀 도와줄 친구들을 좀 찾아달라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알랭하고, 아, 어, 칼리방하고, 어, 샤를이라고 하는 그 라몽의 친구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이제 저는 이 생일 파티가 그 설정 자체가 굉장히 그 묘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생일 파티를 사실 파티인데 그날은 아무도 즐거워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생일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날로서 기념을 하는데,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 탄생 자체에 어떤 되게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아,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아, 왜 떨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laughs> 아, 아, 갑자기. 그래서 그, 어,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게 만들려고 하는 시도들이 보이는 거예요. 생일 파티라고 하는 설정 자체가. 어, 근데, 근데 결과적으로 아무도 즐거워하지 않고. 그런데 이제 작품 말미에 보면은 이제 굉장히 좋은 어떤, 어, 그 모두가 되게 즐거운 기분에 처한다라는 그런 설정이 나오면서 제목이 이제 무의미의 축제라고 나오는데, 어, 그, 그 설정이 굉장히 대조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은 이제 모두가 그 다르델로의 파티가 끝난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어, 다르델로가 그, 어, 라몽과 라, 그, 그 라몽과 알랭과 이제 셋이서 이제 그 공원 산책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그 공원에서 어린이 축제가 또 벌어져요. 그래서 거기에 뭐 사냥꾼이 등장을 해서 그 공원에 어떤 석상이 있는데 그 왕비 석상을 이제 총으로 쏘, 쏘아서 이제 코 부분을 이렇게 떨어져 나가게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굉장히 놀라다가 나중에는 그러니까 굉장히 그, 그, 그 사냥꾼이 그 장면을 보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웃음을 막 터뜨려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막 이렇게 놀래다가 어, 굉장히 같이 자연스럽게 모두가 다 이제 웃고 한바탕 웃고 이제 그런 장면도 나오고, 그러면서 다르델로랑 이제 라몬과 알랭도 어, 함께 굉장히 웃고 이제 좋은 그런, 그런 즐거운 기분을 모두가 어, 즐기는 상황이었는데, 어, 그 이런 장면이 굉장히 대조적으로 일어나고, 이제 또한 인물로 볼 때도 이제 그 다르델로의 정반, 그 반대에 있는 카클리크라고 하는 그런 인물이 나오는데, 이제 그 인물은 어, 그러니까 뭔가 계속 끊임없이 말을 하는데 아무도 그 말에, 말에 주목을 하지 않아요. 근데 어, 주목을 하지 않지만 이제 어떤 파티에서 다르델로가 이제 굉장히 마음에 두고 있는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이제 그 여자를 결국은 카클리크가 차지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 그 책에서는 그것을 카클리크는 그 여자의 마음을 굉장히 풀어줬다. 전혀 이제 그 여자를 굉장히 편안한 기분으로 만들어주고 아무런 긴장과 거리감을 느끼지 않게 해주는 그런 아주 특별한 재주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이 다르델로라는 인물하고 이 카클리크라고 하는 인물을 굉장히 대조적인 그런 인물로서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게 느꼈고, 어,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그 카클릭, 그러니까 결국은 무의미가 그런 마지막에 나오는 방식처럼 어떤 축제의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는 것은 결국엔 카클리카, 카클리크가 그 행동하는 어떤 방식으로 이제 구현이 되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니까 의미, 그러니까 생일을 의미 있는 어떤 날로, 말로 이제 만드, 만든 그 자체가 굉장히 그 자연스러움이 결여된 상태? 그러니까 그, 그것을 의미화할 수, 의미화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의미화해서 어, 어색한 어떤 이벤트로 만들어버리는 상황? 그러니까 저는 그것이 의, 의미를 추구할 때 우리가 그것을 축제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측면을 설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런 면에서 다르델로가 이제 그런 것을 상징하는 어떤 인물이라고 그렇게 여겨지고요. 이제 반면에 카클리크처럼 어떤 자연스러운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는 그런, 어, 그런 제스처, 이제 그런 것이 어떤 무의미의 어떤 측면이고, 그것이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고, 어, 마음을 좀 놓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하찮은 것의 가치를 말을 이제 하는데, 이제 중간에 소설에서 그 알랭 엄마가 하는 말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이제 원래 어떤 의지나 권리를 가지고 태어난 존재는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뭐가 있는가. 우리가 뭐 이 나라에서 태어난 거, 이런 성별로 가지고 태어난 거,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그게 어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어떤 그 무력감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그렇게 그러한 존재라는 거, 그냥 그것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용기 있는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무의미가 어떤 의미, 의미, 의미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의미 찾기에 대한 어떤 우리의 강박? 그런 것을 벗어나야 한다라는 그런 측면을 말을 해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시간이 다 돼서. <laughs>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헤겔이 말했다는 인용이 굉장히 어, 그 무의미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 잘 설명한다고 얘기를 해서 그 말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헤겔은 그 유머란 무한히 좋은 기분에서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높은 어떤 높은 곳, 그러니까 어떤 뭐 위대한 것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좀 다른 측면에서 다른 층위에서 삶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 시선을 갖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늘 생각을 하는 어떤 의미를 계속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 찾기에서 좀 벗어나자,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어떤 무의미의 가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